유라야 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짜잔! 스파이더맨 학교에 슈퍼걸이 전학을 온대요. 엄청난 능력으로 스파이더맨의 자리를 위협할 거라고 하는데 과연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만나봐요. 유라와 놀자! 우와, 진짜 예쁘게 생겼다. 얼른 만나봐야지. 슝! 우와! 어, 너무 예쁘다. 눈도 진짜 크고요. 코도 오똑하고 게다가 롱다리, 롱팔이에요. 슈퍼걸의 가방과 슈퍼보드, 노트북, 귀여운 친구가 들어있어요. 가방을 매줄게. 학교에 가는 첫날이니까 가방을 메고 가야지. 슈퍼걸의 관절이 이렇게 접히기도 하고 팔도 회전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포즈를 취할 수도 있어요. 착! 달리기 포즈! 머리를 묶어주면 더 예쁠 것 같은데? 일로 와봐. 음, 예쁘다. 이렇게 발랄하게 묶고 가면 친구들이 더 멋져할 거야. 어? 근데 이 캐비넷은 뭐지? 버튼을 한번 눌러볼까? 우와! 버튼을 누르니까 여기서 불빛이 나와요. 이렇게 초록 인형을 넣고 버튼을 누르면 숨어있는 초록 인형이 여기에 비쳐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래요. 사실 이 슈퍼걸의 등 뒤에 비밀 버튼이 있어요. 등 뒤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면 오른쪽을 향해 눌러주면 오른쪽 캐비넷이 반짝 빛이 나고요. 왼쪽을 눌러주면 왼쪽 캐비넷이 반응을 해요. <laughs> 슈퍼걸, 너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바로 이거구나. 이 능력뿐만 아니라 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고. 그럼 전학 온 첫날 슈퍼걸에게 어떤 일이 펼쳐질지 한번 가볼까요? 지각이다, 지각! 칙칙칙칙. 어제도 새벽 늦게까지 악당들을 잡느라 늦잠을 자버렸어. 이대로 가다간 학교에 늦겠어. 빨리 달려가야지. 칙칙칙칙칙칙. 아, 늦었다. 허, 허, 허. 스파이더맨, 왜 이렇게 헐레벌떡 뛰어오는 거야? 아, 늦어서. 어제 새벽까지도 정말 처리할 일들이 많았거든. 악당들을 물리치느라 잠을 한숨도 못 잤어. 하긴 스파이더맨 혼자 이 도시 전체를 책임지려면 정말 힘들 거야. 그런데 이제 걱정하지 마. 널 도와줄 새로운 히어로 친구가 오늘 전학 온대. 새로운 히어로 친구? 어? 안 그래도 저기 온다.
차! 안녕, 반가워. 난 슈퍼걸이라고 해. 슈퍼걸? 뭐야, 왜 이렇게 키가 큰 거야? 스파이더맨, 어제도 듣자하니 너가 숨겨진 물건 찾아주느라 친구 집 장롱을 다 부셨다면서? 그런 건 조심해야지. 앞으로 나에게 맡기라고. 내가 도와줄 테니까. 어, 어, 그, 그, 그래? 아, 알겠어. 반가워. 어, 얘들아, 종친다. 어서 늦겠어. 수업 들어가. 알겠어요, 언니. 아휴, 정말 스파이더맨 때문에 밤에는 나쁜 짓을 할 수가 없어. <laughs> 이 녀석 학교를 갔는지 안 보이는군. 다른 집에 가서 물건을 훔쳐와야겠다. 호호, 아무도 없군. 이 집은 다 털었으니까 저쪽 집으로 가볼까? 칙칙칙칙칙칙. 이제 이 물건들을 몰래 숨겨놔야지. 그러니까 슈퍼걸, 넌 하늘을 날 수 있단 말이지? 당연하지. 난 이 슈퍼수트만 입으면 하늘을 엄청 높게도 날 수 있다고. 넌 근데 거미줄로 움직인다면서? 난 그냥 보통 거미줄이 아니야. 초강력 울트라 거미줄이라고. 난 보통 이 슈퍼보드를 타고 달려가. 그럼 나랑 한번 내기해보자. 누가 더 빠른지, 누가 더 높이 갈 수 있는지 한번 겨뤄보자고. 좋아, 받아들여주지. 도둑이야! 도둑이야! 어디서 나는 소리지? 이건 나에게 맡겨! 칙칙칙칙. 저기 리자드가 있군. 치, 리자드, 거기서! 치, 아, 스파이더맨이잖아. 어디서 나타난 거지? 리자드, 이번엔 대체 뭘 훔쳐간 거야? 오, 스파이더맨 제법인데? 정말 엄청 빠르다 너. 봤지? 너 도움 없이도 이 정도 도시는 내가 지킬 수 있다고. 리자드, 얼른 훔친 물건을 내놔. 훔쳤다니! 어디 증거 있어? 나에겐 훔친 물건이 없다고. 말로 해선 안 되겠군. 축축축축. 어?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 헤헤헤. 그것 봐. 내가 훔치지 않았다고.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잠깐 기다려봐. 내가 곧 알아볼 테니. 내 슈퍼컴퓨터로 못 알아낼 게 없지. 십 분 전 씨씨티비로 접속해봐야겠어. 어딘지 알아냈어, 스파이더맨. 흑, 대체 뭘 알아냈다는 거지? 이쪽이야. 넌 일단 여기 꼼짝 말고 가만히 있어. 칙칙. 윽, 설마 진짜 알아낸 건가? 이쪽이야, 스파이더맨. 어? 웬 숲속의 캐비넷이? 바로 리자드맨은 여기다가 훔친 물건을 숨겼을 거야. 그걸 어떻게 알았어? 내 능력으로 알 수 없는 건 없다고. 하지만 캐비넷이 너무 많아서 어디다 숨겼는지 알 수가 없어. 일일이 다 열어볼 수도 없고. 그것도 걱정하지 마. 난 투시 능력이 있거든. 자, 정신을 집중하고.
바로 여기야! 스파이더맨 열 수 있겠어? 캐비넷을 여는 건 나에게 맡겨줘! 탕! 탕! 봐, 내 말이 맞지? 이제 도둑 맞은 물건들을 주인들에게 돌려주자. 슈퍼걸, 오늘 능력 보니까 정말 대단한걸? 정말? 이제 그럼 나 인정해주는 거야? 그럼! 오늘 보여준 능력은 정말 대단했어. 이 정도 능력이면 앞으로 힘을 합쳐서 이 도시를 지켜낼 수 있겠어. 앞으로 잘 부탁해. 앞으로 나도 힘을 합쳐서 이 도시를 지킬게. 잘 부탁해. 사물을 꿰뚫어보는 투시 능력을 갖춘 슈퍼걸. 우리 스파이더맨에게 정말 멋진 동료가 생겼네요. 앞으로 둘이 힘을 합쳐서 우리 마을을 잘 지켜줘. 그럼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